민생연구소 안진걸 소장이 기득권화되어 윤석열과 공존하려는 민주당 의원들에게 분노의 폭탄을 날렸네요.
도대체 뭐하고 계시는 겁니까? 그러니까 민주당 지지자들이나 당원들이나 저희처럼 민주당을 수십 년 동안 그래도 연대 동조 생각했던 시민사 일꾼들이 속이 터져 죽겠습니다. 무슨 놈의 역풍을 걱정합니까? 당신들 역풍하는 그것 때문에 온 국민이 지금 추풍 걸려 죽게 생겼습니다. 추풍 걸려서. 고물가, 고유가, 고환율, 고금리, 고부채, 고공공요금에 이어서 또 하나의 고에 시달리고 있는데 바로 고혈압입니다. 고혈압. 아직도 여당인 줄 알고 어느 순간 기득권화 되어가지고 윤석열, 김건희, 한동훈하고 싸울 생각 안 하고 들약자의 야당인데 밤약자의 야당으로 착각하고 타협이나 하려고 그러고 눈치나 보고 개주주로 채신하고 스스로 기득권화돼서 골프나 치러 다니고 집회는 안 나오고 정치검찰들한테 한마디 못하고 이거 이러면 되겠습니까, 여러분? 그리고 최소한 후쿠시마 오염수 방류 방대 사태와 이재명 대표님에 대한 사백 번 가까운 압수수색, 송영길 전 대표님에 대한 백 번 가까운 압수수색, 송영길 전 대표님 힘도 없고 권력도 없고 돈도 없고 정치검찰 지금 쫓기는 신세도 이런 일을 하는데 당신들은 뭐하고 있는 겁니까?